오늘 본문을 보면 두 가지 추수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는 곡식 추수이고 다른 하나는 포도 추수입니다. 곡식 추수와 포도 추수, 이 둘은 추수라는 공통점은 있지만 결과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완전히 다릅니다. 곡식 추수에서는 알곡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거두어져서 그 알곡들이 전부 다 천국 창고에 들어가지만, 포도 추수에서는 포도로 상징되는 악인이 하나님의 엄중한 진노의 심판을 받는 것으로 묘사되어 있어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개인적으로 고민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포도 추수 내용이 너무나도 섬뜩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이것이 상징적 표현이긴 하지만 큰 포도주 틀에서 포도알이, 포도알이 밟혀가지고 터지는 것처럼 회개치 않는 이 세상 죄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그와 같이 받는다라고 생각하니까 너무나도 끔찍했어요. 포도알이 터지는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터져서 막 피가 흐른다. 이 내용을 저는 생각하면 너무나 끔찍해서 이것을 도무지 설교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본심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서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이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정말 회개하고 예수 제대로 믿어서 알곡이 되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믿는 것을 흉내만 내지 말고 진짜 진짜 신자가 되라는 겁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과 온 힘을 다해서 예수를 믿으라.
아멘.
그리하면 포도 심판이 아니라 알곡 추수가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심판과 형벌이 아니라 구원과 생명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죽게까지 하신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인데 추, 포도 추수의 비극이 하나님 마음 아니고 알곡 추수의 기쁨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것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성경에서 나와 있는 그런 심판의 내용들은 너희들이 회개치 아니하고 돌아오면 이와 같은 결과를 마-, 맞을 수밖에 없으니까 꼭 돌아오라고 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 거기에 담겨 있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로서 오늘 이 설교를 듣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포도 심판이 아니라 주님의 알곡, 알곡 추수로 천국 창고에 들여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정말 꼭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알곡 추수에 대해서 이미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비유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비유를 보면 어떤 주인이 씨를 심었습니다. 근데 시-, 씨를 심었는데 거기에 가라지가 나는 거예요. 강아지 풀처럼 생긴 잡초가 막 나는 겁니다. 이 가라지는 곡식 옆에 자라, 자라면서 곡식의 그 영양분을 뺏어먹고 곡식의 성장을 막 방해합니다. 곡식, 곡식을 너무나도 힘들게 합니다. 그러자 이제 그걸 본 종들이 주인한테 묻습니다. 주인님, 저희들이 가서 저 가라지를 뽑아버릴까요? 그때 주인이 뭐라고 그러죠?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힐 수 있으니 그냥 두라고 합니다. 저도 집에서 조그맣게 농사를 하는데 이거 잡초 뽑다가 진짜 이거 따라 나오더라고요, 그게. 그러니까 가라지 뽑다가 곡식까지 뽑힐 수 있으니까 그냥 두라. 주님이 말씀하세요. 주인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 읽도록 합니다. 시작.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겠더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여기서 예수님은 추수 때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추수 때. 즉 인간의 역사에는 마지막 추수 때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처음에 세상에 오셨을 때 복음의 씨앗을 뿌리셨습니다. 이제 때가 되-, 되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게 되는데 그때는 추수하기 위해서 오십니다. 그 추수 때에 알곡은 곳간에 넣고 가라지는 불살라 버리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그 추수하는 주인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오늘 본문 십사 절은 세 가지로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여기 인자와 같은 이가 구름 위에 앉아 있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영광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머리에, 머리에 금 면류관이 있다. 이것은 예수님의 왕되심을 보여주고 있죠.
특별히 옛날에는 왕이 재판하는 역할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금면류관을 쓰셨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은 왕이심과 동시에 엄위하신 재판장이시다 하는 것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손에 뭐가 있어요? 예리한 낫이 있다. 아주 날카로운 낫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은 알곡을 추수하는 주재자로서 자기 백성을 챙기는데 전혀 무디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큰 권능과 영광 가운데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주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구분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수확해서 천국 창고에 들이시는 겁니다. 이 장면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서는 좀 특이한 방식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다 모은다 말씀하세요. 즉 오늘 이 본, 오늘 본문에서의 곡식 추수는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 바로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시게 될 때에 알곡된 전 세계에, 전 세계 사방에 퍼져 있는 성도들이 공중에 끌려, 끌려 올라가게 되는 휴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오시게 될 때에 주의 백성들은, 알곡들은 다 천국에 들려올림을 받습니다. 그럼 그 이후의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 땅에서 포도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정말 알곡이 되는 것인데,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알곡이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가라지나 쭉정이가 아닌 속이 꽉 찬 알곡이 되어서 천국 창고에 들어갈 수가 있, 있습니까? 이에 대해서 성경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본래 니고데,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이죠. 니고데모가 누구냐면 이스라엘의 선생이었어요. 인격이 매우 훌륭하고 신앙심이 매우 돈독하고 매우 존경받는 아주 지체가 높은, 그냥 오늘날로 말하자면 국회의원 같이 상원의원 같이 아주 지체가 높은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거듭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디모데가 묻습니다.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습니까? 라고 예수님한테 묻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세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무슨 말씀입니까? 천국에 들어가려면 이 몸으로 태어난 것 가지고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육으로 난 것은 육이에요. 물과 성령, 물과 성령, 곧 정결케 하는 맑은 물을 상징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을 받고 성령의 역사로 다시 태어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해주어도 니고데모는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해하셨죠? 이 말씀이 아, 그, 그런 뜻이구나 이해를 하셨는데 니고데모는 이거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죠? 또 묻는 거예요. 아주 심각하게 질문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람이 아무리 어렸을 적부터 교회에 다녔다 할지라도, 아무리 뭐 전통적이고 보수적인 그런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다 할지라도, 아무리 뛰어난 지식을 갖고 있고 사회적인 명망이 뛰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기 전까지는 절대로 이 거듭난다는 것을 이해를 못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정말 가슴 아픈 것은 이렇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하고 여전히 육으로만, 이 몸 가지고 이거, 이 육으로만 계속해서 산다면 이들은 마지막 날 알곡 추수에 참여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오직 성령님의 사역을 통해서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와 주님으로 발견하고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들, 그들만이 참 생명을 가진 알곡들이고 그들만이 마지막 날에 천국 창고에 거두어 드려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나 자신에게 아주 심각하게 질문을 해봐야 돼요. 나 자신에게 정말 심각하고 솔직하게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나는 과연 거듭난 사람인가? 나는 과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인가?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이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없다면, 확신이 없다면 그는 일생일대에 가장 진지하고도 가장 처절하고도 가장 중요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생명을 갖느냐 갖지 못하느냐, 천국에 가느냐 가지 못하느냐의 운명이 바로 그 기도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 기도는 우리가 보통 하는 그 기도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의 사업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이 기도와는 또 다른 차원의 아주 절체절명의 그런 기도를 해야 돼요. 확신이 없으면 내가 정말 거듭난 사람인가? 그런 확신이 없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정말 통렬한 심령으로 눈물로 간절히 회개하고 하나님 나에게 거듭남의 확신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기도 응답해 주세요.
아멘.
기도를 하면 뭐 얼마 기간인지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기도를 간절히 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세요.
아멘.
그러면 내가 어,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확신을 갖게 되고요. 이전의 나와 지금의 나는 다르다는, 다르다는 그런 확신을 또한 갖게 됩니다. 거듭남의 확신을 갖게 돼요. 전에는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했는데 뭐 종교적으로 할 수 있겠죠. 하나님 아버지 늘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 아버지라고 했는데 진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느껴지는 그런 것이 전에는 없었는데, 그런데 거듭남의 확신을 갖게 되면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느껴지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돼요. 전에는 예수님을 향해서 나의 구주와 주님이라고 고백을 못했는데 이젠 사람들 앞에서 만나는 사람들한테 예수님 믿으시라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전도도 하고 고백, 자신의 신앙을 고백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그 무엇보다도 사랑하게 돼요. 제일로 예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전에는 믿어지지 않았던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져요. 어떤 사람은 교회는 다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안 믿어진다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이 말씀이 안 믿어진대요. 봤냐는 거예요. 만드신 거 봤어요? 그렇게 막 묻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거듭남의 확신이 있으면 이 말씀이 믿어져요. 그대로 그대로 믿어져요. 내 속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너무나 좋고 막 찬양이 막 나오죠. 기쁨의 찬양이. 그리고 어떻게 해든지 나의 남은 생애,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나의 남은 생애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 원하시는 그 일을 하기 위한 그런 삶으로 자신의 삶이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거듭남의 확신을 가진 사람들이 변화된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다 똑같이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이나 우리나 다 똑같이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주님의 알곡, 알곡 추수에 동참해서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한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이지만 나머지 사람들은 가슴을 치며 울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곡이 되는 것은 물과 성령을 통해서 다시 태어남으로써 되는 겁니다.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흘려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나의 온 마음을 다해서 나의 온 인격을 다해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그 순간에 성령이 내 영혼을 거듭나게 하사 지옥에 갈 가라지, 지옥에 갈 쭉정이가 다시 거듭나서 천국에 갈 알곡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거듭남의 은혜예요. 다음 두 번째로 예수님의 포도 추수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봅니다. 성경에서는 포도를 두 가지 의미로 사용합니다. 여러분, 포도 드실 때 기분 좋으시잖아요. 그죠? 이거 뭐 맛있어요. 예, 성경에서는 근데 포도가 두 가지 의미로 사용돼요. 하나는 긍정적 의미, 의미인데 기름, 기름짐과 풍성함을 상징할 때 사용하고, 첫 번째고, 다른 하나는 이 부정적 의미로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상징할 때 사용됩니다. 긍정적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는 이스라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가가지고 포도송이 하나를 두 사람이 어깨에 메고 오는 뭐 그런 내용이라든지, 또 예수님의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가지인데 거기 예수님께 붙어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이것은 전부 다 이제 긍정적 의미이죠. 근데 오늘 본문은 그렇지 않아요. 오늘 본문은 부정적 의미로 사용이 되었어요. 특별히 요엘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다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여기서 포도송이, 포도송이는 죄인 혹은 악인의 상징입니다. 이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벌하시는데, 그런데 요엘서 이 전체를 읽어보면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계심을 알 수가 있어요. 그냥 무조건 잡아다가 벌하시는 게 아니, 아니고 자꾸 회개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여기에서 밟히는 이 포도송이, 여기에 밟히는 포도송이란 단순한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회개하라 말씀하심에도 회개를 거절한 사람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사람 가운데 한 번도 죄를 짓지 아니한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다 죄인이고 악인이죠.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회개를 통해서 그 모든 죄와 악을 깨끗이 씻을 수가 있는데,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크고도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회개를 권면하셨을 때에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것은 정말 큰 은혜예요. 은혜 받은 사람만이 회개를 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회개하도록 말씀하지만 어떤 사람은 끝까지 회개를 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들의 죄와 악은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씻김 받아야 용서를 받을 수가 있는데 그대로 남게 되니까 그들이 심판을 받는 겁니다. 다 같이 십팔 절 말씀 읽도록 합니다. 시작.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여기 포도가 익었다는 말은 이제 마지막 심판때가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다 됐다. 하나님의 심판이 역사 속에서 여러 번 있었지만 이제 역사 속에 살았던 모든 악인들을 다 심판할 그 마지막 심판의 때가 왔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포도송이를 거두라고 하시는데 이 포도송이는 이제까지 우리가 쭉 요한계시록 말씀 살펴보았는데 그 말씀에 비춰보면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 앞에 나왔던 십삼 장에 나와 있던 하나님을 대적하고 짐승의 표를 받고 짐승을 경배했던 사람들, 또 성도와 교회를 조롱하고 핍박했던 사람들, 세상 바빌론의 그 온갖 더러운 죄악, 바빌론이 가져다주는 사치와 향락에 빠져서 온갖 쾌락을 탐닉하던 그런 사람들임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오늘 본문의 포도송이입니다. 이들을 향한 심판에서 오늘 본문 십구 절인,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십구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들에 던지니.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이제 상징적인 표현이에요. 상징적인 표현인데, 어, 정말 끔찍하죠. 이런 일이 그대로 된다면. 막 포도알이 터지는 것처럼 사람이 머리가 발파가지고 막 터지고 그래봐요. 막 끔찍해요. 정말 너무너무 끔찍해요. 이게 상징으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음, 여러분 그 다 익은 포도를 따서 포도 짜는 그 틀에다가 집어넣고 꽉 짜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피같이 붉은 포도즙이 막 쫙 퍼질 거예요. 이것은 마지막 날에 악인들이 받을 처절한 심판의 이미지를 상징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의 심판은 정말 정말 무섭고, 그리고 아무도 그 포도주 틀에서 빠져나가지 못하게 철저할 것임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어요. 큰 포도주 틀에 그 안에서 심판을 받는 거예요.
오늘 본문 다 이십 절을 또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여기 피가 말 굴레, 말 굴레는 이 말 머리에 쓰는 그 말 그 가죽띠 같은 게 생긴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말 굴레인데, 어, 거기까지 피가 쌓였다고 그러면 여러분 대략 어느 정도 높이일 것 같아요? 말, 말이 뭐 제 키는 되, 되겠죠. 예, 정확하게는 저도 예, 타본 기억이 없네요, 말은. 그런데 한 뭐 파이브 피트는 될 거예요. 파이브 피트가. 근데 이게 피라고 생각하면 막 너무 끔찍한 거예요. 더군다, 더군다나 이 피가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다. 일 스타디온이 백구십이 미터예요. 천육백 스타디온은 백구십일 마일이 됩니다. 이 정도의 높이에 백구십일 마일의 피가 가득했다. 이것은, 어, 물론 이것은 실제 거리가 아니, 아니고 이제 상징이긴 합니다만 이건 너무너무 끔찍하고 무서운 거죠. 근데 이것을 이제 우리가 상징으로 해석해야 될 이유는 이 천육백이라고 하는 숫자, 이것은 동서남북 땅의 수 사를 거듭 곱하고, 사, 그죠? 그럼 거듭 곱하면 십육이 되잖아요. 거기다가 꽉 찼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만수 꽉 찼다고 하는 십을 또 거듭 곱해가지고 만들어진 수예요. 즉 포도주 틀에서 난 피가 말 굴레까지의 깊이로, 깊이로 천육백 스타디온이 퍼졌다고 하는 것은 이 세상 전체가, 동서남북 이 세상 전체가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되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 세상에 꽉 찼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 심판이 시행되는 곳이 어딘가? 성 밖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에서 여러분 보시면 성 밖이 나와 있는데 이 성 밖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끊어진 자들, 하나님께 버려진 자들이 있는 장소예요. 즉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면 결국 그는 성 밖, 바깥 어려운 데에 버려져서 영원토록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는 비참함을 겪게 되는 겁니다. 이에 반해서 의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일 절 이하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 말씀처럼 그날에 의인들은 어떻게 돼요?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날 심판날에 사람들은 뭐 동양인, 서양인, 인종별, 인종별로 구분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 사람, 미국 사람, 일본 사람 이렇게 국가별로 구분되는 것도 아닙니다. 부자, 가난한 자 이렇게 구별되지도 않습니다. 정확하게 그날에는 예수의 보혈로 구원받은 의인과 구원받지 못한 악인들로 구분이 됩니다. 그날에, 그날에 나는 어디에 있게 될 것인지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숨지 말고 피하지 말고 정직하게 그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그는 알곡이에요. 예수 밖에 있으면 그는 포도입니다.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성큼 오듯이 이제 곧 역사의 가을, 추수하는 가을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 추수 때에 알곡으로 우리가 드러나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여기 보니까 간절히라고 써 있어요. 그죠? 간절히 사모하라. 여러분, 거룩한 행실, 경건함으로 사는 것, 이것이 마지막 때를 사는 우리 성도의 삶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주님 오심, 주님 오심을 간절히 사모하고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이렇게 살 때에 이 삶이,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로 하여금 알곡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그 과정을 통해서 알곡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알곡이 되었을 때 주님이 오시면 영광스럽게 주님께로부터 천국 창고에 들어지게 되는, 거두어 들어지게 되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마음 아시죠? 모든 이 세상의 사람들 다 구원해서 천국 창고에 들여보내는 거예요. 이게 주님의 마음이에요. 아버지 나라에서 모두가 전부 다 해와 같이 영광스럽게 밝게 빛나는 것, 이것을 주님이 원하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도 그 자리에 알곡으로 들어가야 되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그들 또한 같이 그러한 영광과 그러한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의 책임을, 사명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귀한 사명 잘 감당해서 우리 주님 오셨을 때에 주님께로부터 귀한 칭찬과 상급과 그리고 면류관을 받아 쓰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